여러분, 9월 셋째 주 길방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양력 9월 16일 월요일부터 9월 22일 일요일까지, 음력으로는 8월 24일부터 8월 30일에 해당하는 시기입니다. 이번 주는 가을의 기운이 절정으로 깊어지면서 띠별로 좋은 방향과 주의해야 할 방향이 나뉘는 때입니다. 특히 자신의 띠와 맞는 길한 방향을 알고 움직이면 작은 일에서도 복과 행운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럴 때는 가운데 보이는 황금 나침반을 두 번 톡톡 터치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 작은 터치가 이번 주 좋은 기운을 더욱 강하게 불러오고 뜻밖의 행운과 따뜻한 복이 여러분 곁으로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도 댓글에 길방이라고 남겨주시고 좋은 기운 함께 나누시기 바랍니다. 띠별 길방과 주의할 방향은 영상 아래 댓글에 정리해 두었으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